이 층 셋 바닥 둘인 것 같아요.
어, 근데 개끝까지, 개끝까지 과연 동희 선수가 킬을 먹을 수 있을지.
지금 깨물 선수의 폭탄이 환상이기 때문에. 킬 내시거든요. 킬 내십니다.
어, 동희 선수 일 킬.
어, 하지만
어, 이거 뚫, 어, 동희 선수 이 킬.
어? 이 대 이?
이 층이 뚫렸어요.
나쁘진 않거든요.
이 층을 막아주는 게 제일 큽니다. 바닥 설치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거 폭탄 들어가는데 어, 폭탄의 피해는 없고요.
어, 폭이 삑사리.
어, 지금 빠르게 돌고 있는 연수 선수.
설치가 일단 됐어요. 이 층에서 사 기까지 돌았거든요, 지금?
네.
연수 선수가.
어, 이거 지금 모르고 있는 앵글 선수가 몰라요, 수지 선수!
어? 아, 감각 선수가.
아, 하지만 일 대 일.
어, 스나 대 스나.
어, 이거 지금 쇼 보려고 다가옵니다, 수지 선수.
아, 요즘에 박스디 월샷을.
어, 이거 지금 해체 들어가죠, 그렇죠? 아, 이거 잡박디스는 어, 보았어요!
어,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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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수지 선수!
봤어요, 봤어요!
필수 보입니다! 수지 선수! 아!
봤어요!
<laughs> 자신의 총길이를 생각하지 않았어요.
또 이게.
겁나 깁니다.
그러니까요.
겁나 길어요.
아.
아, 이거 다시 보기 보면 굉장히 민망할 것 같은데. 어? 아, 이번에는 그래도 나쁘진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진입 자체가.
어, 정면 이번에 감각스나가 도핑 선수를 바로 잡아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쇼진? 어, 이번에 왜 스나를 컨디에서 잡았는데 일 문에 또 있지라는 물음표가 뜰 거예요.
어, 쇼다스마?
어, 쇼진, 오?
아, 하지마.
머리 백업 빠릅니다.
쇼도핑을 성공하는데 앞으로 하지만 환상님의 와, 수지?
아, 깨물 선수의 백업. 도미 선수 백차이 가, 어, 도미 선수가.
이 대 일을 다시 한번 만들어내는 플레소라입니다. A를 먹었거든요, 지금.
어, 그쵸. A도 먹었고, A도 먹었고, B도 먹었어요.
아, 경호 선수?
도미 선수?
아, 지금 굉장히 빨리 플레이하고 있는데 경호 선수, 이거 소재 선수 따이면 큰일 납니다. 아, 사기를 못 본 것 같거든요, 연수 선수.
도미 선수가 버티고 있는데, 연 선수가 사 기 있거든요. 사 기 있거든요?
사기 못 본 것 같아요. 지금 사기 몰라요. 아, 코스 몰라요, 지금. 어, 이거 폭탄이 죽어주나요?
어, 일 문 포?
아, 하지만 피해는 없고요.
어, 도미 선수? 아, 이거 포기. 아, 도미 선수가
아, 이게 인스펙터가 안 되는 대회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 껌껌한 사기 쪽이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흔드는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요.
A를 하는 거는 좋아요.
이번
근데 지금 감각 선수가 너무 A를 잘 버텨주고 있어서, 어,
그렇습니다. 과연 스나싸움. 어, 일단은 B가 다운이 됐고요.
어?
정면 녹디!
정면이었는데 지금, 어, 이거 녹디 갇혔어요.
녹디? 이거 끌어내야 되거든요. 이거 좋아요.
어, 고아포? 어? 지금 뚫었어요.
어, 녹디를 따내는데 성공했어요.
준포 선수가? 하지만 준포 선수 백업.
하지만 쓰리깡? 쇼딘?
어, 깨물 선수의 백업까지 너, 백업이 너무 빠릅니다.
아, 환상이에요, 백업이. 그렇습니다. 거즘 삼거리 어그로 끌고 바로 앞에 킬 먹는 모습이 지금 딱 보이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딱 보이는데 이게 두미 선수가 헤드가 날아가고 깨물 선수가 먹으면 또 쩝 한번 칠 것 같아요.
그렇죠, 쩝! <laughs> 아, 내 킬, 아, 아!
<laughs>
<laughs> 약간 이런 상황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삼 기에서 경호 선수가 버텨주고 있는데 원컷만 안 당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아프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각을 열고 있기는 한데요. 보이지 않는 모습에 대충 대략적으로 위치가 보이긴 할 것 같아요. 일, 이 기가 크린 걸 봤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 여유
어, 이거 지금 인내심이 대단합니다. 서로 클랜.
그러면 열었고요. 머리 녹이스나 버로우. 이거 머리 녹이 찍혔어요. 도핑 선수 찍었어요.
어, 이거 봤어요?
어, 도미 선수가 이 층에서 미수 선수를, 아, 이번 A가 날라갔어요.
와, 도핑 선수!
머리 패스까지 봤거든요.
이거 준풍 선수가 쇼딘 바로 따라 들어갑니다. 아, 이거 지금 쇼딘을 모를 것 같은데요.
준봉 선수 쇼딘? 그렇습니다. 일단 머리는 먹혔고.
어, 일단 철사를 먹고 있는 상황인데 나머지가 B이기 때문에 준풍 선수는 어, 이거 폭탄?
아, 아, 이거 B를 들어가는 게 아니라 A 쪽을 조금 당겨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아, 하지만.
아, 컨디폭 제대로 들어갔고요. 그렇죠. 땡겨져. 어, 하지만 하지만 아, 어?
어? 아프 선수?
아프 선수?
아프 선수, 경호 선수 피일이거든요. 이거 경호 선수까지.
이거 지금 따주면 크거든요.
어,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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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어, 근데 뒤에!
아, 준풍 선수는 A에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야, 언제 빠졌냐? 쏘리. 하면서 바로 설치 들어갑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이 대 일. 이거 따내야 되거든요. 이거 큽니다. 이거 못 따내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플레소라.
하지만 준풍 선수라면
이거 가져와야 되거든요, 분위기.
이 층까지는 정리가 되는데 아프 선수가 어, 와, 도핑 선수.
아, 이거는 저 일, 이 등 선수가 너무 잘했어요.
아, 이제
A 노기를 잘 잡아낸 도핑 선수와
그러면서 어, 이번에 반샷. 이 반샷 스노우볼이 어, 일단 수지 선수는 일 코인이 생겼어요.
반샷. 일단은 감각 선수 롱폭을 까는 것 같은데요.
롱폭을 까기 위해서. 아, 이거 도핑 선수 죽지 않나요?
어, 이거, 어, 안 죽어요. 도핑 선수 죽지 않아요.
어, 그렇습니다.
숏!
불사신입니다.
아, 하지만 준풍.
아, 들어왔습니다. 경호 선수 삼 기 봤죠?
어, 이나온. 경호, 이나온.
어?
아, 샤도바. 하지만 따내는데 성공을 했어요.
어, 일 문까지 정리. 이거, 이번 라운드까지 설치가 되고 빠져야 됩니다.
중동 백업. 그리고 지금 B동까지 성공했는데, 아, 무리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
아, 일단은 설치가 들어가기는 했어요.
아프 선수가 하나라도 더 잘라줬었어야 돼.
공개락한? 아, 두미 선수.
두미 선수가 아프 선수를.
지금 칠백 개를 확보한 두미 선수. 아, 지금, 아, 이거 봤어요? 이거 봤어요.
아,
아,
이게 대장 스나이퍼가 너무 이제 반샷을 맞아서.
그렇습니다. 좀 변수를 주는 플레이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A를 또 계속 뛸 거예요.
일단, 네네. 어, 이 바로 갑니다, 지금.
그러면 열었죠. 어, 정면, 아!
어. 아, <laughs> 수지 선수. 감각선한테 바로 따이면서 지금 일 분 사십오 초.
일단 지금, 어, 이거 라플들이, 아, 경호 선수까지 연수 선수, 아프 선수가 제압.
아, 바닥도 따였고. 하지만 삼 대 사. 어, 지금 쇼더어택을 들어가고 있는 준풍 선수거든요. 시간?
그렇습니다. 아, 준퐁 선수까지.
아, 샷발이 엄청납니다.
선수분들이 확실히,
어, 일 번.
아, 이게 여유가 있습니다.
또 A 롱설 들어가고 있는데, 아,
아, 두미 선수 일 킬을 못 가져갔어요. 미순 선수, 미순.
아, 미순 선수. 어, 쇼딘.
어, 하지만 감각 스나이퍼가 마무리를 하면서 골든 라운드를 확보에 성공한 필로소퍼 클랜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초점 백샷 바로 갑니다.
어, 점프, 어, 감각스나도 점프는 삑사리가 뜹니다.
아, 또 약간 살짝어요. 갑니다. 아, 옵니다.
어, 정면, 아, 오늘 대장 스나이퍼의 샷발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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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 코인 생겼어요, 일단.
아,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네, 막타였어요. 어, 하지만 지금 바로 머리로 뜁니다. 감각 선수.
아, 이번에는, 이건 잡아줘야죠.
아, 하지만 어림도 없고 경호.
어, 하지만 경호 선수가, 어, 도미 선수가, 이 층, 이 층 클리어 두 명이었는데 하나를 데려갔어요.
머리 끌려 둘. 어, 하지만 주미 선수가 하나 데려가는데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 이.
어, 이거 백창폭이거든요?
어, 이거 백창폭인데! 아, 죽진 않았고요.
아, 일기포까지. 어, 경호 선수?
아, 경호? 아, 아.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필로소퍼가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합니다.